안녕하십니까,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입니다. 네, 장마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예, 좀 지루합니다. 그래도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어, 장마철에 조금 여유가 되면 예, 여러가지 자가정비라든지 이런 작업하실 때 필요하신 팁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뒤에는 이번에 출시된 샷건 육오공이 예, 보이실 겁니다. 지금 출고 준비를 하는 차량이고요. 저쪽에는 슈퍼메테오도 보이네요. 그렇죠? 샷건을 보시면 뭐 슈퍼메테오보다 조금 낮은 느낌이 느껴지고 조금 더 가볍고, 예, 경쾌합니다. 지난번 유튜브 영상에서 저희 영업팀장님이 미디어 런칭에 가서, 예, 직접 앉아보시고 설명도 간단하게 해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샷건 육오공이 입고가 돼서 출고를 이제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샷건 육오공에 대해서도 조만간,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뭐 자가정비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체인 클리닝, 체인 세척, 체인 루브 도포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사실 세척이야 세척액을 쓰면 쉽고 간단하게 하실 수는 있지만 이제 루브를 뿌리는 거에 있어서 조금 잘못된 정보가 있고 또 루브 선택에 대한 부분도 오늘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촬영할 차량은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예, 클래식 삼오공 할시온 그레이 컬러입니다. 어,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중간중간에 몇 가지 안내사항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비를 맞고 바로 오셔가지고, 예, 보시면 이렇게, 예, 녹이 조금씩 올라오죠. 뭐 이거는 뭐 큰 상태가 심각한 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이제 이대로 방치를 했을 경우에 녹이 더 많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체인 세척을 좀 해드리고 체인 루브도 골고루 발라드리고 해서 체인의 수명을 계속 연장하는 쪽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인 관리에 대해서는 크게는 두 가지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주기적인 유격 조정 및 루브 도포입니다. 일단 체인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체인이 약간 틀어져 있죠. 네, 꺾여 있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지금부터라도 관리만 잘 해주시면 체인의 수명은 문제없이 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비가 오지 않아도 주행을 하고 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대기어와 체인 모두 스틸 제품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렇게 마찰을 하면서 반짝반짝하게 루브가 다 말라버립니다. 그리고 비를 맞았다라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요 사이사이에도 녹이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런 게 이제 체인 수명에는 이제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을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청소를 하기 전에 일단 이제 뭐 이렇게 바닥에 오염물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흔히 구할 수 있는 신문지나 비닐, 종이 박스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오늘 이제 체인 청소와 루브칠을 할 때 사용할 모툴사의 체인 클리너 키트입니다. 보시면 왼쪽에 씨 원이라고 써 있는 게 체인 클리너고요. 씨 투가 체인 루브입니다. 먼저 청소를 먼저 하고 체인 루브를 바르면 되겠죠. 가운데 있는 요 부-, 요거는 뭐냐면 체인 솔이에요. 청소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인 클리너와 체인 루브, 그 다음에 솔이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영상을 찍지만 사실 중요하거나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체인 루브 선택과 체인 루브를 도대체 어떻게 어디에 뿌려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청소하는 영상은 제가 좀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 차로 체인 클리너를 이용해서 솔질을 해서 클리닝을 했고요. 물론 물세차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하신 뒤에 물로 한번 고압수로 어느 정도 뿌려내시면 또 이제 남은 잔여 찌꺼기들도 잘 빠지게 됩니다. 꼭 세차를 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까 솔질을 하게 되면 체인 외부뿐만 아니라 안쪽에 오링이 있는 부분까지도 어느 정도 세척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뭐냐면 세척을 좀 빨리 하고 깔끔하게 한다고 해서 파츠 클리너 같은 화학 제품을 쓰시게 되면 휘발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면 체인 사이에 오링들이 쉽게 파손이 됩니다. 절대 체인 청소하실 때는 파츠 클리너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그래서 보시면 대부분의 체인 루브들은 이렇게 빨대 같은 게 있죠. 네, 짧은 것도 포함되어 있고 긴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체인 루브를 뿌려 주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가운데도 뿌려 주시지만 오링 사이에 체인 루브가 들어가게끔 뿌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잘 뿌리셔야 된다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렇게 조심조심 뿌리실 필요는 없고요. 바퀴를 돌려가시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다 뿌리신 후에는 어차피 남아있는 루브들은 천으로 깨끗하게 체인을 좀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거꾸로 돌리면 손가락 낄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반대로 뒷방향으로 돌리시면서 이렇게 남아있는 흙이라든지 오염물질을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체인 루브나 청소를 하다 보면 이렇게 휠에 많이 튀게 되죠, 이물질이. 이 부분도 같이 세척을 해주시는 게 깔끔하겠죠. 네, 이렇게 뭐 이렇게 휠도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고요. 체인도 클리닝과 루브칠도 다 끝났습니다. 물론 부지런하시다라면 이렇게 대기어에 낀 이물질들까지 같이 닦아주시면 더 좋습니다. 체인 관리는 사실 저배기량이든 고배기량이든 상관없이 주기적으로 체인 청소 루브를 해주시는 게 체인의 수명이 더 길어지는 장점이 있고요. 배기량이 낮을수록 체인의 내구성이라든지 강성이 약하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체인 루브 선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메이커를 특정지어서 추천을 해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체인 루브는 브랜드 있는 거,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인터넷에서 저가형 체인 루브라든지 다이소 같은 데서 구매하실 수 있는 체인 루브는 대부분이 자전거용 체인 루브예요. 그런 거는 당장은 사용하기 좋지만 결국에 바이크가 구동을 해가지고 바퀴가 회전을 하게 되면 원심력이 자전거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회전수가 높으니까요, 체인 루브가 다 날아갑니다. 금방 마르고요. 그래서 바이크 전용 체인루브 제품은 각 체인 플레이트와 오링 사이에 루브가 잘 들어갈 수 있는 침투성이 좋고, 들어가서 얘가 거기에 잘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흡착성 이 좋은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저렴하다고 몇천 원짜리 쓰지 마시고요. 메이커 있는 거 쓰시면, 혼자 쓰시면 그래도 오래 쓰시니까 그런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 영상 마지막에 체인 관리에 대한 요령이나 중요한 사항을 몇 가지로 딱 정리만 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장마 기간이 끝나지 않아 너무너무 힘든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